혹시 all 피스타치오 샌드 저 아래 네모나게 생긴 건 뭐예요? 아, 브라운이에요? 여러분, 저 앞머리 잘랐어요. 그리고 뒷머리도 잘랐어요. 톡톡. 뒷머리도 자르고 앞머리도 자르고. 오. 음, 저는 이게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음, 초콜릿이 아니고 떡이에요. 초코떡. 비주얼은 엄청 달아 보이잖아요. 생각보다 안 달아요. 이 위에 올라가진 초콜릿이 완전 다크 초콜릿도 아니고 밀크한 초코도 아니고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초콜릿만 먹어볼게요. 근데 뽑자면 약간 밀크 쪽에 더 가깝다. 이거 잘 보여야 되는 사람들 앞에서 먹으면 안 되겠다. 입술이. 이거는 이름이 궁금해서 샀는데 다음에는 굳이 안 살 것 같고, 확실히 후와후와는 피초가 원탑인 것 같아요. 그 피초 때문에 지금 후와후와가 집이랑 가까워가지고 그냥 먹고 싶을 때마다 가서 이제 먹는 편인데 한 번도 택배를 시킨다거나 그렇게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글 같은 거 보면은 빵 식감이 많이 뭐 쫀득하지 않다, 좀 퍽퍽하다 글들이 있는데 진짜 한번 택배 말고 와서 그 당일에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쫀득하거든요. All 피스타치오 샌드를 샀는데 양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뒤에서부터 옆에서부터 앞에까지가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고 크림량도 어마어마합니다. 이 딱딱한 부위가 피스타치오 브라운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쪽 부위가 이제 피스타치오 크림. 이 부분은 이 부분도 되게 딱딱하거든요. 이 부분은 아까 설명을 했는데 제가 까먹어가지고 버터바처럼 되게 쫀쫀하면서 꾸덕한 그런 질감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사이드 쪽에 위아래는 크랜베리 잼이 이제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는데 젓가락에 소보로 과자 부스러기 같은 게 들어있어요. 와, 엄청 꾸덕해요. 위에는 꾸덕한 질감은 전혀 없고 완전 쫀득하면서 쫀득하면서 식감이 완전 다릅니다. 맨 아래에 들어있던 피스타치오 바거든요. 얘랑 같이 먹으면 맛있기는 하는데 진짜 단단하거든요. 엄청 두껍다 보니까 탁 물었을 때 위아래가 부드럽게 이렇게 후루룩 이렇게 씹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피스타치오 크림들이 팍 퍼진다고 해야 되나? 좀 편안하게 먹을 거면은 이렇게 한 입 먹고 이거 한 입 이렇게 먹고 그렇게 먹는 걸 추천합니다. 음! 음. All 피스타치오 샌드 완전 고소하고 원물 맛 끝판왕. 이런 원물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입니다. 특히 피스타치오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더더욱 강강강 강강추.
빵집은 지하 일 층에 있다고 합니다. 대체 어디지? 서비스로 받은 황치즈 맘모스부터 먹어볼게요. 여기 아래쪽이 짭짤한 부위였고 여기 위쪽이 달달한 부위래요. 그 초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달달한 맛이 육십 퍼센트, 짭짤한 맛이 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여기 가운데 코스트코에 파는 치즈까지 들어있어요. 이 부분이 되게 버터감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 숨을 빨아들일 때 버터나 기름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안 나는 느낌 있잖아요. 그러한 느낌이 나는데 계란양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치즈가 되게 잘잘 흐르는 거 보이나요? 여기 아래에 겨자가 들어있었네. 어쩐지 계속 겨자 맛이 난다 했어요.
달달한 흑임자인 줄 알았는데 크림이라던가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을 맛이에요. 그래도 팥은 달달한 편입니다. 빵을 다 먹은 상태에서 비가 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먹은 빵을 불태우러 가보겠습니다. 먹은 만큼 또 빼야죠. 그러려고 운동을 하는 거니까. 먹은 만큼 태워라. 뭐로? 운동으로.
여러분 지금 세트에서 천천히 호흡해야 돼. 다음 노인이요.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신중하게. 자, 이번에는 왔다 갔다 가는 것까지 하면 남은 시간. 마지막 사십오 초.